무선물 아시아입니다. 자, RC라이프의 양대산맥. 자, SCY 제품. 정말 잘 가는 차죠. 브러시리스 버전. 그리고 얘는 브러시드. 예, 브러시드지만, 자, 몬스터. 자, 몬스터입니다. 얘는 날개 달리면 트럭이라고 그러죠. 몬스터하고 트럭이. 자, 지금 우리 바깥의 날씨가 너무너무너무너무 덥습니다. 짜잔. 바깥에 거의 죽음. 어우, 거의 죽음이에요. 그래서 실내에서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데 실내에서 잠깐 세팅 잠깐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의자 앉아가지고 잠깐만요. 일단은 요거를 이렇게 요거 잡고 조종기 껴가지고 잠깐만 해볼게요. 자, 원래 저도 이제 실외에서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야, 이거 너무 더워가지고 날씨가 어쩔 수 없어요. 의자 앉아가지고, 예, 캠핑 의자. 남자는 뭐죠? 예, 남자는 캠핑이죠. 남자는 캠핑 의자. 딱 앉아가지고, 어허, 좋다. 자, 위에 에어컨 있거든요. 저기 에어컨. 어허, 시원하다. 자, 여기서 살짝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오, 오. 밖에 나가고 싶죠? 그렇지만은 밖에 나갈 수가 지금 없어. 너무 더워서. 오, 대단한데? 자, 잘 진행되는 거 확인했고요. 자, 제품은 019. 자, 그 다음에 019. 그 다음에 하나 두고. 야, 쇼크도 되게 좋아요. 쇼크가 좋아. 자, 아, 죄송합니다. 009, 009, 죄송, 009. 자, 그 다음에 자, SCY 조종기 옆에다 낍니다. 그리고 우리님께서 보낼 때, 지금 보시면 그 운행 중 가열된다는 게 뭐냐면요. 이거 안 나오냐? 뭐냐? 가열된다는 뜻이 뭐냐면 열이 뜨거우면은 멈출 수 있어요. 특히 여름같이 이게 너무 여름같이 떠오면 멈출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지금 얘 또 브러시리스잖아요. 그거 너무 힘이 세요. 그렇죠. 그래서 얘를 속도가 높게 올려서 막 당기잖아요. 그럼 멈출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멈출 수 있으니까 여름에는 살짝 낮춰서 하는 게 좋습니다. 뜨거워지면 모터가 뜨거워지면 멈춰주는 오토 컷 기능이 있고요. 탁탁탁탁 거리는 거는 기아에서 기아 소리 보세요. 이게 공중에서 뛸 때 소리가 나지만 딱 놓으면 이거 이런 소리. 이거는 이런 큰 차도 마찬가지예요. 큰 차도 소리 들리죠? 이게 다 소리 들리는 거예요. 이거는 기아 소리예요. 브러시리스라면 나오는 기아 소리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는 거죠. 이렇게 빨리 볼까요? 조금 더 빨리, 또 빨리 빨리 하면 제자리 돌걸. 오, 그쵸. 돌고 이렇게.
속도를 낮추면은 다시 낮추면 중간, 이게 중간이에요. 엄청 빨라요. 그렇죠. 자연스러운 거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자연스러운 거에 대해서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저 중간으로 했어요. 중간으로. 그 다음에 연습할 때 이렇게 고속도로 이렇게. 근데 계속 하다 보면 뜨거워지면 멈추는데 이거 오토 컷이라고 합니다. 오토 컷. 그러니까 양해를 하셔가지고 아, 이렇게 속도가 멈출 수 있구나. 뜨거워지면 당연히 멈추는 건 기본입니다. 이거는 RC 제품의 모터 변속기가 타지 않고 멈추라는 오토 컷 기능입니다. 자, 이게 다양한 RC 준비되어 있는 제품, 그리고 RC라에서 판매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 좀 보시면 자, 여러분들께서도 점점 내공이 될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제품도 오시면은 한 번씩 볼 수도 있어요. 전화 주시고 오시면은 딱 좋겠고요. 그 다음에 황보가 <laughs> 자, 포인트 26만 8천원의 황보 대단하죠. 제가 지금 두 대에 49만 9천 판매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자, 일단은 황보 이 하나만 해도 모터 변속기, 서보, 배터리 충전기 뭐 다 들어있습니다. 조종기도 너무 좋고요. 작동.